안녕하세요. 쉬, 쉬는 시간 잘 쉬고 계십니까? 아, 저도 오늘 지난, 지난 금요일에 그저께죠? 네, 팔월 삼십날 퇴근하고 돌아와서 피곤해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골아 떨어졌거든요. 골아 떨어지고 나서 계속 잤거든요. 계속 자가지고 아, 토요일 아침, 그러니까 어제 아침 한 여덟 시인가 아홉 시에 깼거든요. 그래 늦게 밥 먹고 그제 금요일 일정 못 해가지고 오전에 그거 일정하고 킹엑스카이저 그 묵념식하고 그 다음에 뭐였지? 그 다음에 이제 정신과 병원이랑 한의원 갔다 오고 그 주변에 끈적끈적해서 쉬지도 못했거든요. 아유, 이거 지금 녹화 시작하기 한 삼십 분 전, 삼십 분 전에 씻고 나왔습니다. 아유, 씻고 나니까 이 끈적끈적함이 씻겨나가니까 아주 개운합니다. 그리고 어제 오후에 드디어 이발소 가서 이 집 근처 이글, 이발소를 찾아서 거기 단골, 단골로 다닐 곳 차-, 물색해놨습니다. 가서 머리 깎고 와서요, 아주 머리고 몸이고 싹 개운합니다. 아주 살 것 같습니다. 아주 날아갈 것 같을 정도로 씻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서 지금 오늘 일정을 치러 왔습니다. 자, 본론으로 가시죠. 오늘은 시리즈 별 메카 순서 재리뷰 영상 나인의 세 번째 일정입니다. 그리고 제가 소개했던 최종 메카 중 첫 번째 최종 메카입니다. 그레이트 엑스카이저. 그레이트 엑스카이저를 다른 얘기하지 않고 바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자, 자, 죄송합니다. 네. 그레이트 엑스카이저 역시 용자검법 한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역시 다시 봐도 멋있습니다. 확실히 그레이트 엑스카이저를 완성했던 과정들도 그렇고 킹 엑스카이저하고 그레이트 엑스카이저하고 브랜드가 다릅니다. 킹 엑스카이저는 반다이 브랜드였고 이 그레이트 엑스카이저는 고토부키야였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고토부키야 브랜드여서 그런지 이게 단점인 게 킹로더하고 엑스카이저하고 도라곤제토 이게 다 분리가 안 됩니다.
그래서 아쉽기는 하지만 이렇게 무기 잡고 딱 포즈 잡아놨을 때는 예술입니다. 예술이라는 걸 느끼고 살았습니다. 대부분 이런 걸 못 느끼는 분들이 이상하게 비웃고 유치하다고 많이 그러더라고요. 제 친구 박인의 그 양아치도 계속 그런 소리 많이 했었거든요. 이거를 아는 사람이랑 모르는 사람은 다르더라고요. 저는 똑같은 이 세, 이 뭐라고 하지? 용자 시리즈 세대여서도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용자 시리즈 만화를 좀 보고 큰 애들이, 큰 동생들이 한 명 있습니다. 왕년에 만났던 애인데 종백이라고, 한종백이라고, 지금 우리 나이 지금 서른두, 서른하나짜리 놈인데 구십사 년생 놈인데 이놈도 모르더라고요. 이놈도 이 여기 있는 이, 이 메카 속에 있는 열정과 애정을 모르더라고요. 모르는 걸 발견했을 때만큼 뭔가 모르게 안타깝다고 하죠. 안타까움을 느끼고 살았는데 저는 이거를 느끼고 사니까 이거를 볼 때마다 그냥 외면할 수가 없는 게 많습니다. 음. 비록 이게 관절이 약해서 잘 넘어지기는 해도 이게 폼만 잘 잡아놓으면은 멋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죄송합니다. 이게 자꾸 넘어지는 바람에 이 중심을 한번 잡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. 아무래도 이 노트북, 노트북 위에서, 위에다 놓고 하는 거라서 그런지 살짝 흔들리는 게 있습니다. 이 점은 양해를 구해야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, 호응을 잘해주신 덕에 이거를, 이 일성을 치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레이트 엑스카이저 완성했던 과정들도 그랬고 지금 다시 생각해도 잘 맞춰서 사온 거 아닌가. 처음에 이제 그레이트 엑스카이저를 보-, 봤을 때 그레이트 엑스카이저도 한 십육만 원 정도 샀거든요. 예, 좀 큰 맘 먹고 큰 용기 내서 돈을 좀 액수를 좀 모았거든요. 뭐 그 덕에 이제 그렇게 산 거고, 이게 지금까지 완성해서 눈으로 감상할 수 있다는 것 자체는 저는 영광이었거든요. 얘도 솔직히 박인의 그 양아치 새끼가 때릴 때 다행히 온전했어요. 손만, 여기 손하고 소드만, 이 그레이트 카이, 그레이트 카이저 소드만 떨어졌을 때 부러질 줄 알았는데 다행히 찾다가 차-, 복구하는 과정에서 찾았습니다. 예. 복구하려고 대청소를 한번 했었습니다. 방을 싹 치우고 다시 찾았을 때 그제서야 다 발견했습니다.
제 옷더미 속에 있더라고요. 제 겨울 옷더미에 예, 쑤셔 박혀 있던 거 간신히 찾아냈습니다. 부러진 줄 알고 되게 걱정도 많이 했는데, 게다가 고토부키야 버전 카이저 소드는 부러졌습니다. 이미 부러져서 재활용으로 버렸, 버리고, 이 카이저 소드 근데 이 한 자루만 있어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. 그레이트 엑스카이저한테는 이게 멋져. 킹 엑스카이저한테는 카이저 소드가 있으면 멋있지만, 킹 엑스카이저가 그렇게 부서져 버렸을 때 가슴이 억장이 확 내려앉더라고요. 화가 막 치밀어 오르는데 막 컨트롤이 안 될 정도였던 기억이 납니다. 야, 그래도 킹 엑스카이저든 그레이트 엑스카이저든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강력 추천하시고, 아직 구매하지 못하신 분들은 얼른 구해, 구, 시, 인터넷 쿠팡이든 쿠팡에서 알아보시면은 싼 값에 칠, 팔만 원이면은 킹 엑스카이저는 구입할 수 있습니다. 그레이트 엑스카이저 경우는 한 십이만 원? 십삼만 원? 그 정도 세일하는 경우가 있, 있으니까, 예, 그거 할 때 그 뭐자 판매 특가, 예, 판매 특가 같은 타이밍 맞춰서 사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의 쉬는 시간을 더 뺏을 순 없겠죠? 예. 그레이트 엑스카이저 오늘 소개하는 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한번 그레이트 엑스카이저를 완성해보고 아마 도색할 수, 도색하는데 도가 트신 분들일 경우에는 도색을 한번 해보십시오. 멋있을 겁니다. 굉장히 멋있을 거라는 건 이거는 제가 보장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남은 시간 잘, 잘 보내시고요. 저는 여기서 물러나고 <clears throat> 꼭 내일 퇴근하고 와가지고 내일 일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남은 시간 잘 쉬시고 내일부터 한 주 시작인데 힘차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화이팅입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